안녕하십니까. 이번 신인 외야수 조세진입니다.
이름, 한문 뜻,
조세진. 세상을 진압해라.
생년월일,
이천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혈액형, 별명은?
B형입니다. 딱히 없는데.
그러면 팬분들이 불러주시는 별명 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별명 없나요?
그거 최근에 호세진이라고 그거
음, 성격은 어떤가요?
조용할 땐 조용하고 까불할 땐 까불거리는 성격.
혹시 엠비티아이 알고 계시나요?
아이에스에프피요.
등번호 십육 번을 선택한 이유는?
선택한 이유는 없고 그냥 구단에서 정해주셨어요.
평소 취미,
그냥 집에서 뒹굴거리기.
좋아하는 스포츠 스타,
전준우 선배님.
가장 감명 깊게 본 드라마나 영화,
최근에 그해 우리는
요즘 즐겨 듣는 노래.
최예나의 스마일인가 스마일인가.
어, 스트레스는 평소에 어떻게 푸시나요?
야구로 받은 스트레스는 최대한 야구로 끝내려고 야구로 하고, 다른 걸로 스트레스 받는 건 그냥 쉬면서 알아서 힐링돼요.
야구로 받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야구로 푸시는 거죠?
그냥 훈련하면서 그 해답을 다시 찾고 하면서 스트레스 푸는 것 같아요.
신체 중 가장 자신 있는 곳,
눈?
가장 좋아하는 음식,
갈비찜.
싫어하는 음식이 있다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로또가 당첨된다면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
일단 부모님 드려야죠. 거기서 이제 좀 나눠서 갖고 집 살 돈 되면 집 사고 하는 거죠.
가장 최근에 들었던 칭찬.
어, 스윙 되게 잘 돌린다.
요즘 가장 큰 고민은?
어제 왜 옷방을 쳤을까?
어릴 적 좋아했던 만화 영화.
저 명탐정 코난.
내가 가장 멋있어 보일 때는?
야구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휴대폰 어플은?
유튜브.
아침 잠 대 아침 밥.
아침 잠.
가장 최근에 구매한 물건은?
폰케이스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
씻는 거.
그럼 자기 전 마지막으로 하는 일은?
핸드폰 보면서 자는 거.
혹시 좌우명이 있으신가요?
이 순간을 즐기자.
가장 최근에 본 유튜브 영상은?
아, 그거 봤어요. 자티비 오늘 어제 나온 거.
자이언츠티비 구독하셨나요?
네.
그럼 가장 재밌게 본 컨텐츠는 뭐가 있을까요?
음. 너무 많아서 생각이 안
본인이 찍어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다면?
딱히 없어요.
조금만 더 생각해줘봐요.
네, 없어요.
그럼 쉬는 날 뭐 하면서 보내시나요?
가끔은 서울 가서 집 가고 아니면은 그냥 숙소에 남아서 쉬거나 피씨방 가서 게임해요.
어떤 게임 하세요?
피파예요.
팀에서 가장 사투리가 심하다고 생각되는 선수는?
훈이 선배님.
가장 친한 팀원.
제가 숙소 쓰다 보니까 숙소 형들이랑 제일 친한 것 같아요. 최건 형이랑 고승민 형,
그럼 원정 룸메이트는?
민수 형이요.
룸메이트를 해보고 싶은 선수가 있나요?
딱히.
타구단에 혹시 친한 선수가 있나요?
삼성의 이재현이라고. 중학교 때부터 계속 친구였어요.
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
그냥 부모님 따라 야구장 따라다니면서 야구에 대한 흥미를 갖게 되면서 시작했어요.
경기 날 자신만의 루틴이 따로 있으신가요?
특히 루틴은 없는 것 같아요.
가장 조언을 많이 해주는 선배님은?
훈이 선배님이나 같은 포지션에서 계속 승민이 형이랑 계속 대화를 하다 보니까
타격왕 대 홈런왕.
타격왕이에요. 타자의 궁극적인 목표는 안타로 출루를 해서 기회를 늘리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타격왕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엔씨전에서 풀카운트 상황에서 결승타를 치셨는데 그 당시 기분은 어땠는지?
전타석에 번트 실패했는데 어느 정도 만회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
일 군에서의 첫 타석과 만루 상황에서의 타석 중에 더 긴장됐던 상황은?
아무래도 만루였던 것 같아요. 전타석에 실수한 게 있었기 때문에.
혹시 만루 상황에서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일단 노린 공 가지고 내 스윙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혹시 그 배트가 좀 길어 보이시는 것 같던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딱히 배트를 길게 쓰진 않아요. 평균적인 배트 길이 쓰고 있어요.
상대해보고 싶은 투수는?
원래 이의리 선수였는데 이번에 상대해봐가지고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기아전에서 타점을 내고 우천 취소가 됐는데 무심한 하늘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그러려니 해야죠 뭐. 어쩔 수 있나요? 나중에 한 사 타수 무안타 쳤을 때 취소될지도 모르고 그럴 수도 있는데.
올해 이루고 싶은 목표.
팀이 가을 야구에 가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앞으로 롯데자이언츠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는?
그냥 롯데하면 조세진이라는 선수가 생각나게끔 하는 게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계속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그 응원받고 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앞으로 남은 경기 더 많으니까 더 많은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시즌 끝날 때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